우리 구독자님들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다들 긴 연휴 동안 가족 그리고 친지들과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한 무엇보다도 리플로 대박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현재 리플 차트 모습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연휴 시작한 이후로 계속해서 옆으로 횡보하면서 변동성 거의 없이 그냥 움직이는 모습 좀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설 연휴로 인해서 움직임이 거의 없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거래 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거래 대금 자체가 삼천억 원이 채 안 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평소 거래 대금의 약 한 사분의 일 아니면 오분의 일 정도까지 이제 급감한 수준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뭐 이렇게 거래 자체가 많이 없다 보니까는 어떻게 보면 옆으로 횡보하는 게 좀 당연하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설 연휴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서는 그대로 거래가 또 일어나고 있고, 이렇게 거래량 없이 횡보하지만은 또 그런 와중에도 이 차트상으로는 상승을 위한 준비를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급등이 나온 이후에 고점은 낮아지고 또 저점은 높아지면서 이렇게 대칭 삼각형 패턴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는 와중에 이 대칭 삼각형 패턴의 상단 추세선 자리를 깨고 나오는 모습을 좀 보여줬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상단 추세선을 어쨌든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대칭 삼각형 패턴을 완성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비록 이렇게 횡보하고 있지만은 여기서 이렇게 되돌림이 살짝 나온 이후에 바로 급등할 수 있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당장이라도 바로 급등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그런 자리에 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근데 이 대칭 삼각형 패턴이 뭔지, 무슨 의미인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건지, 자, 이런 것들을 잘 모르시면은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이해가 되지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자, 근데 이런 삼각형 패턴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은, 보통 이렇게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높아지는 형태로 조정을 받는 모습을 뜻하거든요. 자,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장대 양봉을 시작으로 해서 고점에서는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지만 반면에 매수세가 강해가지고 저점 역시도 높아지는 형태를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매수세와 매도세가 강하게 싸우면서 힘을 응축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시면 이해하기 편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응축된 힘이 상승 추세를 돌파하게 되면은 눌림목을 일단 형성을 하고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응축된 힘이 위쪽으로 돌파한다는 것 자체가 매수세, 그러니까 상승세가 이겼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만큼 눌린 만큼 강하게 튀어오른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상승 삼각형, 그러니까 대칭 삼각형 패턴이 나와서 상방 돌파하게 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목표가는 이 깃대 부분, 그러니까 이 대칭 삼각형 패턴이 나오기 전에 얼마만큼 상승을 했는지, 이거 상승한 만큼 여기서 그대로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상승 삼각형 패턴의 깃대 자리 부분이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쯤이 될 것으로 보여요. 자, 그래서 이 깃대 부분만큼을 그대로 이동해서 이쪽으로 옮겨 놓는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일단 일 차적인 목표가로는 한 오천삼백칠십오 원, 대략적으로 한 오천사백 원짜리 부분까지는 일 차적으로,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봤었을 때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이거든요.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설 연휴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지만은 미국을 비롯한 다른 전 세계는 그냥 일요일일 뿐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이 되면서 호재가 나오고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떤 호재로 인해서 상승이 가능할까요? 뭐 물론 많은 호재들이 있기는 하지만은 이티에프와 관련된 호재는 얼마 전에 말씀을 드렸으니까 오늘은 트럼프의 행정명령 이후에 어떤 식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지, 그것에 따라서 어떻게 리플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니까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의 이번 행정명령, 그러니까 암호화폐와 관련된 행정명령이 뭐 맹탕이다, 아무런 내용이 없다라고 해가지고 비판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꼭 그런 것만은 아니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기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트럼프 행정명령의 최대 수혜는 비트코인이 아니고 테더와 서클이다 라고 했는데 이거 자세한 내용 좀 살펴보면은 블룸버그는 트럼프의 디지털 자산 행정명령의 최대 수혜를 입는 것은 테더와 서클 등 주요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다 라고 보도를 했거든요. 자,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번 암호화폐와 관련된 행정명령을 통해서 중국과 러시아 등 달러에 대항하는 주요 국가들에 대해서 대응을 할 계획을 좀 갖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행정명령에 가장 큰 수혜를 입는 것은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다 라는 건데, 자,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거는 뭐 아시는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이 스테이블이라는 단어 자체가 안정적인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안정적인 코인이라는 뜻이거든요. 자, 그럼 왜 안정적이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건 바로 달러와 같은 안정적인 자산의 가치가 연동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니까 기존의 가상화폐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로 움직임, 그러니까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진짜 우리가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화폐로서의 역할을 하기가 아무래도 좀 힘든 부분이 있었거든요. 자, 근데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달러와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변동성 자체가 이렇게 작기 때문에 실제 화폐로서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 사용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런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특히 국제 송금을 할 때 수수료가 전혀 들지 않기 때문에 국가 간의 송금 상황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국가 간의 무역 거래에서도 이미 일정 부분 사용이 되고 있거든요. 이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우리나라도 이미 마찬가지로 무역의 약 십 퍼센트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좀 추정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런 상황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약 삼백십삼조 원 정도 규모인데 이 중에 테더가 약 백구십구조 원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세계 일 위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가 담보가치 신뢰와 관련된 논란과 또 미국 정부의 규제 문제로 인해서 상장 폐지가 될 위기에 몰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건 뭘까요? 이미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는 수요가 있기 때문에 테더가 만약에 상장 폐지가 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테더를 대신할 만한 다른 스테이블 코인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만약에 상장 폐지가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이미 사람들 마음속에 야, 이거 이러다가 갑자기 테더가 상장 폐지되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이 이제 퍼져나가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분명히 테더에서 다른 스테이블 코인으로 넘어가려는 그런 수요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테더를 대신할 만한 스테이블 코인은 뭐가 있을까요? 자, 여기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테더가 규제로 인해서 위축이 될 경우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코인이다 라고 쓰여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기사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테더가 상장 폐지가 되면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리플이다 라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리플은 이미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했고 또 기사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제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또한 그것뿐만이 아니라, 자, 아무튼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리플 같은 경우에는 원래부터 국제송금에 특화가 되어 있었고 그에 따라 에스비아이 랩잇이 국제송금 기축통화로 리플을 지정하기도 했었거든요. 자, 그런 상황에서 이번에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의 상장으로 인해서 그 활용도가 훨씬 더 높아졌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테더를 제치고 국제송금의 기준이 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 자, 그럼 당연히 리플의 시세에도 긍정적인 영향, 그러니까 리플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주겠죠. 자, 그러니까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너무 단기적으로 오늘 하루만의 하락만 보지 마시고 조금 더 큰 그림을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과 함께 차트를 보면서 앞으로 대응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목표가는 어디로 잡고 그리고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지 뭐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설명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우선 이거부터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지금 당장 매수 가능한, 자, 그러니까 오늘 샀다가 오늘 팔 수 있는 단타 코인을 백 퍼센트 무료로 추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난 일월 이십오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사십 분에 구독이라고 쓰셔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셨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문자를 받고 같은 날인 오후 일곱 시 삼십육 분에 일월 이십오일 무료 단타코인입니다 라고 하면서 체인 바운티를 추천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추천드린 이유로 주요 저항 돌파 후 조정 중이다 라는 이유도 말씀을 드렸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매수 가격으로 백십팔 원 이하, 업비트 기준으로 백십팔 원 이하라고 정확한 가격을 말씀드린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따라하기 어렵게 뭐 지금 당장 매수하세요, 아니면 뭐 시장가에 매수하세요, 이런 식으로 따라하기 어렵게 애매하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백십팔 원이라고 정확한 가격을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절 가격으로 백십 원도 말씀드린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이날 체인 바운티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좀 확인을 해보면은, 자, 지금 체인 바운티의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전일 대비해서 약 삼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 코인을 매수하라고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린 게 바로 이제 이 봉 근처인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백십팔 원 이하로 매수하실 기회가 충분히 있었었죠. 자, 그리고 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매수하라고 말씀드린 가격에서 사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백 퍼센트 무료로 체인 바운티 매수하라고 보내드린 제 문자 받아보시고 나서 또 실제로 저를 믿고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나셨겠죠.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제가 이렇게 목표가로 당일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드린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문자, 그러니까 그날 샀다가 그날 팔 수 있는 단타코인에 대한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단타로 치고 빠질 수 있는 코인에 대한 정보는 제가 앞서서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백 퍼센트 무료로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릴 텐데, 다만 이분처럼 이렇게 실제로 저한테 문자 받아보시고 또 절 믿고 매매해 주셔서 그래서 만족할 만한 수익도 바로 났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아마 굉장히 기분 좀 좋아지시겠죠. 자, 그럼 그 기분 좋아지신 상태 그대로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한테 문자 받아보시고 나서 수익 낸 다음에 감사하다고 뭐 사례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시는데, 저는 그런 거 진짜로 하나도 필요 없고 그냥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좀 원하거든요. 요것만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한테 백 퍼센트 무료로 단타 종목 받아보시고 난 다음에 또 실제로 수익 내신 다음에 기분 좋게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문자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제가 매수 가격과 손절 가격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그냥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따라하면 되니까 뭐 크게 어려우신 건 없으실 거예요. 다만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그날 샀다 그날 파는 그야말로 단타 종목들만 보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가지고 뭐 대출을 끌어서 이제 매수를 한다던가 아니면 신용을 쓰셔서 매수하신다던가 이러시지는 말고 그냥 일당벌이라던가 아니면은 용돈벌이 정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은 큰 무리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자, 그럼 지금부터 차트를 보면서 본격적인 대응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오천사백 원짜리 부분이 일 차적인 목표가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다만 이건 어디까지나 한 시간 봉으로 봤었을 때, 그러니까 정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여기까지 상승을 하게 되면은 이 자리 부근에서는 한번 저항을 받고 물량 소화라던가 이런 과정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리에서 물량 소화 과정 겪고 나서 그 후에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보면 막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고 막 여기서 저항받고 이러면서 굉장히 불안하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은, 이렇게 일봉으로 놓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급등한 이후에 거래량 줄어들면서 옆으로 횡보하는, 그러니까 급등 이후에 자연스러운 물량 소화의 과정을 거치는 정말 자연스러운 그런 과정이 있는 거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지금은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뭐 한 시간 봉, 삼십 분 봉 이렇게 놓고 보실 게 아니라 일봉이나 주봉으로 놓고서는 대응을 하셔야 되는 시기이다. 그러니까 뭐 지금 자리에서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수익 내겠다고 달려들어서는 절대로 안 되고, 적어도 두 배에서 세 배 정도의 수익은 노리고서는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자리다라는 거거든요. 자, 따라서 차트를 좀 크게 보시고서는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는 잔파동에는 흔들리시면은 안 됩니다. 자, 다만 한 시간 봉으로 놓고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휩소봉은 세력들이 만든 봉이기 때문에 이 휩소봉의 저점 자리 부근, 이 자리를 깨고 내려가서는 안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가격대로 따지면 대략적으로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이백오십 원 정도 라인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러니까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이백오십 원 이 가격대를 깨고 내려오기 전까지는 이 자리에서 어떤 식으로 움직이던 신경 쓰시지 말고 그냥 보유하시면 되고, 그리고 만약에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이백오십 원 라인 이 가격대를 깨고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건 전체적인 분위기가 바뀐 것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매도라던가 손절을 고려하셔야 되거든요. 자, 근데 그렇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가격만 보시고선 대응을 하시면 안 되고, 이때 거래량이라던가 실시간 호가창에서 세력들, 그러니까 고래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이백오십 원 선을 깨기 전까지는 그 위에서 어떻게 움직이든 상관없이 그대로 보유하시면서 지켜보시는 전략으로 대응을 하시되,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이백오십 원 라인을 깨고 내려오게 되면은 그때는 일단 전체적인 분위기가 바뀐 걸 수도 있으니까 매도라던가 손절을 고려하셔야 된다. 다만 이때도 그냥 무조건 가격이 그 아래로 떨어졌다라고 해서 무조건 매도하시면 안 되고, 거래량이라던가 호가창의 분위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실시간으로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판단하셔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이 차트나 움직임을 좀 보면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에 대한 판단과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은 필요가 없겠지만은, 나는 실시간으로 볼 상황도 되지 않고 그리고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판단이 안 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께 한 말도 있고 또 실제로 제 말을 듣고 매수하신 분들도 계시니까는 제 채널의 구독 여부와는 상관없이 무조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인 비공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좀 보면서 실시간 대응 방법을 이 텔레그램 방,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인 이 비공개 텔레그램 방에서 전부 다 말씀드릴 테니까 혼자서 아무 가격에서나 그냥 매수 매도 뭐 물타기 하고 이러지 마시고, 적어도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릴 때 그때 제 말을 참고하셔서 매수라던가 매도에 대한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워낙 중요하니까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강조 드릴게요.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아니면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지켜볼 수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는 내용 확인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매수하실지 매도하실지 결정을 하시면은 분명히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테니까 늦기 전에 들어오셔서 관련 내용들 실시간으로 확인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자리가 워낙 중요한 자리고 분기점이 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우리는 텔레그램 방에서 뵙고 더 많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